所以大乘教里面常讲嘛，万法皆空，
그래서 대승교리에서 항상 이야기합니다.
了不可得， 这是真。
만법은 다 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나니 이것은 정말입니다.
《金刚经》上讲，凡所有相，皆是虚，一切 有为法，如梦幻泡影，都是给你讲真话。
금강경에서 있는 바 모든 상은 다 허망하다. 일체유위법, 염홍환포령 모두 다 진실한 말이고 진여입니다.
这真如。实相实际上就是真相。
실상은 바로 진상입니다.
你要认识真相，真相是
여러분이 진상을 알아야 합니다.
相里头有性，性相离不开，这是
진상이란 무엇인가 하면 상 안에 성품이 있습니다. 성과 상은 서로 여의지 않습니다.
性不可得，相也不可
이것은 진실입니다. 성이 불가득이면 상 또한 불가득입니다.
得。性要是不可得，相怎 么可能能得
만약 성이 얻을 수 없다면 상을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到？所以一部600卷大般若，佛给我们讲什么？
그래서 총 600권이나 되는 대반야경에서 부처님께서 바로 일체법이 있는 바가 없고 필경에 공하며 불가득임을 설하고 있습니다.
就是讲一切法无所有，毕 竟空不可得。我们今 天烦恼从哪里生呢？
우리가 오늘날 번뇌가 어디에서 생겨나겠습니까?
不可得的 一定要把它得到。你不是 叫找自找麻烦
불가득인 것을 반드시 얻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스스로 번뇌를 찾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啊！ 你的苦恼没有边际，一下觉悟，苦恼就没有，
여러분들의 고뇌가 끝이 없습니다. 일단 깨닫고 나면 고뇌가 바로 없어집니다.
真相明 白，不再执着
진상을 알고 나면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망상하지 않습니다.
啊，不再打妄想，受想行识都不可得，都是 假啊！
수상행식을 다 얻을 수가 없습니다.
受想行 识从哪里来？
모두 다 거짓입니다.
是从自 性来，自性有四净，
수상행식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 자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见闻觉知。
자성에는 네 가지 청정한 덕이 있습니다.
迷了之后，从见闻觉知就变出受想行
견문각지가 진실입니다. 미한 후에는 견문각지에서 수상행식이 변해서 나타납니다.
啊，受想行识我们称之为心，
수상행식을 우리는 심리라고 칭합니다.
那心是假的，不是真的。
심리는 거짓이지 진짜가 아닙니다.
啊，真心里面是清净的，清净平等觉那是真心。
진심은 청정한 것입니다. 청정, 평등각이 진심입니다.
啊，妄想分别执着肯定是妄想。
망상, 분별, 집착은 분명히 망심입니다.
经上讲，或以真实这是送
경전에서 진실한 이익으로 은혜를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해는 베풀어 준다는 뜻인데 제불여래와 본사 석가모니불께서
啊，诸佛如来本师释迦牟尼啊，在这部经上给我真实的，
이 경전에서 우리에게 진실한 이익을 주십니다.
所以纯一真实。
그래서 순이란 진실입니다.
那么这部经注真实会，
이 경전은 진실한 지혜에 머무르고 진실한 경계를 열어서 보여주십니다.
开化显示真实之气，会以真实之力，
진실한 이익으로 은혜를 주미 순이란 진실입니다.
纯一真实。
이것은 이 경전이 진리에 계합한다는 것입니다.
这是说这个经是切理啊，不但切理，圆满。
진리에 계합할 뿐만 아니라 원만하게 진리에 계합하게 하는 것입니다.
又本经称为中本华严经。
또 본 경전을 중간본의 화엄경이라고 칭합니다.
这个话
이 말은 팽제청 거사님이 설한 것입니다.
是彭际 清说啊，他是前清
그는 청나라 건륭시대의 사람입니다.
乾隆年间的人啊，这是我们佛门 的大德，
그는 우리 불문의 대덕입니다.
通宗通教，贤密圆
종교에 정통하고 현교와 밀교에 원융한 아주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很了 不起啊！他说的《
그가 무량수경은 바로 중간본의 화엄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无量寿经》就是中本华严啊。那么换一句话说，
바꿔 말하면 아미타경은 바로 작은 본의 화엄경이라는 말입니다.
《阿弥陀 经》就是小 本华严，华严经就是大本阿弥陀经。
화엄경은 바로 대본의 아미타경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一二 三三二一，
하나이면서 셋이고 셋이면서 또 하나입니다.
华严讲的详，
화엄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설했습니다.
弥陀经说的简要，
미타경은 간략하고 독송하기 편하게 설했습니다.
便于读诵啊。所以
그래서 내가 일찍이 경전을 설하면서 항상 젊은 학인들에게 말했습니다.
我在早年讲经，常常劝年 轻同学啊，真的要把经
정말로 정토종의 오경 일론을 투철하게 설하려면
五经一论讲透，那一定要学华严。
반드시 화엄경을 배워야 합니다.
华严 就是五经一论的详细注解，
화엄경은 바로 오경 일론의 상세한 주해서입니다.
它是一不是二。
그것은 하나이지 둘이 아닙니다.
念功此地引的这样，
황념조 거사님께서 여기에서 인용한 말씀들입니다.
经中所诠啊，这个经里面所诠释、
말씀하시기를 경전에서 설명하신 해설과 말씀들은
所说的一切事理啊，即华严之事理无碍，事事无碍之一真法界。
일체 현상의 이치가 곧 화엄의 사리가 무애합니다. 사사무애의 일진법계입니다.
这是说明
이것은 설명입니다.
《
무량수경에서 설한 내용이
无量寿经》里面所说的内容，跟《华严经》没有两样。
화엄경의 내용과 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华严说的详细，
화엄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설했습니다.
这个地方说的简要、
여기에서는 간략하게 설했습니다.
简单扼要。
간단 명료하게 설했습니다.
我也是
나 역시 이 경전을 읽고 난 후에
读 了这部经之后，我就不讲华严经。
바로 화엄경을 강의하지 않았습니다.
我年轻学经教，
내가 젊어서 경전을 배웠을 때에 스승님이신 방동미 선생님께서
老师方东美先生介绍我读的经，
내게 소개하신 경전이 바로 화엄경이었습니다.
就有华严经，而且非常偏重华严经。
게다가 특히 화엄경에 편중을 두셨습니다.
老师爱好方东美先生是把这部经
스승님이신 방동미 선생님께서 이 경전을 특히 좋아하셨습니다.
特别介绍给我，介 绍给我清凉大师的注解，
특별히 내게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내게 청량대사의 주해를 소개해 주신 것은 이치가 있습니다.
有道 理我记得弘一大师当年在世的时候，对于知识分子
내가 기억하기로는 홍일대사께서도 세상에 살아계실 당시에 지식분자들에게 대승경전을 배우라고 소개하면서
介绍他们学习大乘经教也是介绍的《华严经》这个清凉大师的。
역시 화엄경의 청량대사의 주해서를 소개해 주셨습니다.